안녕하세요. 김공인 똘똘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NPL 물건을 찾아보겠습니다. 뭐라고요? 찾을 수 있겠냐고? <laughs> 똘똘이 잘 찾아보기 바래요. 5억 8,900. 어머나. 8억 1,700. 어머나. 12억. 아, 나. 뭐라고요? 아, 금액이 너무 높다고? 그러니까 5억 6천. 아, 안 돼요. 1,500. 뭐라고요? 땅이 이상하다고요? <laughs> 땅이 이상합니다. 아, 이상한 건 보지 않겠습니다. 어머. 어머, 계속 이상해. 어머, 이것도 이상하다. 어머. <laughs> 산 꼭대기. 오늘 똘똘이는 물건 찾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예, 뭐라고요? 개판이라고요? <laughs> 아, 너무 막말하시는. 2,500. 어머나! 뭐라고요? 보지 말라고? <laughs> 아, 그래도 차주는 봐야죠. 차주. 아이고, 개인이네. 아이고, 개인이 6천만 원. 뭐라고요? 보지 말라고? <laughs> 그래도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1억 8,600. 아, 차주. 미나? 미나 누구야? 네 친구야? <laughs> 미나라는 닭이 있나 봐요. <laughs> 이게 뭐예요? 물건이 뭐야? 물건이 뭐야? <laughs> 아주 개발이네. <laughs> 아, 우리 똘똘이도 그렇게 생각합니까? 이런 건 보지 않습니다. 이런 건 보지. 1200? 이거 도로변에 있는 거예요? 개인. 아, 요 땅입니다. 이거 도로변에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들어보요. 일단 또 괜찮아. 흥분하지 말고. 흥분하지 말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물건입니다. 아, 100평이 안 되네요. 한 80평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아, 도로변에 붙은 임야네요. 보전관리, 생산관리가 섞여는. 이야! 너무 괜찮아. <laughs> 대박이에요.
여당인 것 같습니다. 어우, 너무 좋아. 아, 공담이네. 아, 나. 뭐 열받아? 안 돼. 화내면 안 돼. 아, 나. 여주지원 1번, 2번 공담이네. 아, 나, 씨. 공담 물건은 하지 않습니다. 두 개 다 동시에 팔려야 돼 갖고요. 안 하는 걸로 할게요. 좀 아쉬움을 드려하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